Oh my god. 어디 갔죠? 오.
너는 4,000원을
오. 얼마나
진짜.
우후. 와우. 귀여워. 오, 이 게임도 있어. 우리를 반겨주네. Wow. 오, so cute. 우와. 귀여워. Oh my god. 아, 근데 사람이 너무 많다.
너는 4,000원을 얻은 거야.
아, 인정. 아, 오늘 다 나올걸. 짠. 커피 냄새. 구경 중인 채림. 그래서 안 들고 왔는데. 오늘 바다에 이러고 있을 줄 몰랐다. 명당이다, 진짜. 맛있겠다. 먹자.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맛있지?
진짜 맛있어.
행복하다. 나 눈물 날 것 같아. 다시 가서 박수 치고 올까?
응. 아, 진짜 맛있어.
맛있지?
와, 바다 view와 이 노래와 이 날씨와 이 치즈케이크와 저 파도와 저 아, 그냥 미쳤다 오늘.
지금 모든 게 다 완벽하지? 뿌까머리 애기랑 저 중딩처럼 보이는 여중생 4명과 <laughs>
저 릴스 찍고 있는 저 귀요미들이랑
어때? 네 인생 이제 전과 후로 나뉘어져?
나 오늘부터 새 삶을 살게 됐어.
<laughs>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먹기 전과 후로 내 인생은 나뉘었거든. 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laughs> 오! 너무 행복해. 우리가 이날만을 기다리면서 출근하고 일한 이유가 있어. 응, 나 애기야.
응? 넌 아니지?
풀에 또 가가지고 한 번 더, 어?
한번 신나게 놀아 제껴야죠.
한번 놀아 제껴봐야지.
네!
아,
본가는 서울 아니에요.
본거 어디요?
본가 거제예요, 거제.
거제요!
어, 거제?
네.
그래.
왜도 나도 안 가봤는데.
나 한번 가봤어.
뭐야, 이 거제 사람이 왜 돌아가봤어, 이거?
<laughs>
이거 안
나 진짜 한 번도 안
저
되겠는데, 이거.
가봤는데.
거제 사람이긴 한데 뱃멀미가 심해서요.
응.
<laughs>
뭐, 외도에 뭐 얼마 돼가지고.
지금 방금도 바다 보면서 멀미하고 와가지고요.
외도, 아이.
아니, 기사님.
기사님 혹시 한국지리 교과서세요?
<laughs> 그니까.
아이고, 지리뿐만이 아니고 역사 또.
그러니까 한국사,
아니, 이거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한국지.
서울을 왜 서울이라고 해?
서울의 정이요?
서울을 왜 서울이라고 해?
서울.
서울은 대한민국 수도야. 어?
네, 그쵸.
그게 1946년도 10월 달에 한성부에서
네. 집에 가면은 가야사, 진소왕 가면은 내가 지적을 딱 하잖아. 문화해설서들, 지식이 너무 없으니까. 그래서 가야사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
재밌지?
네.
네. 아, 너무 뜻깊은 시간으로 여기까지 왔는데요.
그래. 그러니까 이런 기사를 잘 만나면은
사장님. 그니까요.
오늘 아주
이런 역사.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저 김해 이런 데. 자, 맛있게 먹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맛있게 먹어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아우, 너무.
야, 너무 힘들다. 나 멀미 난다, 멀미 나.
아, 나 머리 아파.
바다 향기 횟집. 오, 미역국 맛집. 먹어봐.
때깔 미쳤다.
미쳤다이. 튀김. 아, 진짜 배불러.
안 되는데?
예?
비밀번호. <laughs> 아니, 이건 보여줘도 돼.
<laughs> 광명도 9월 23일에서 24일.
어디 계세요? <laughs> 24일. 하고 까먹으셨나 보다. 쓰고 이제 써야지 하고.
써야지.
응.
오케이, 우리 차례다. 이게 언제야?
응.
중장. 와우. 에? 안녕. 아, 나 이런 데 살고 싶다. 떡떡. 감사합니다. 와우. 말차. 핑크 핑크. 또 아침바다는 처음이네.
아야, 이렇게 누워보자.
아니, 그래, 이렇게 누워.
누가 유진이에게 이런 걸 시켰?
좀만 기다려.
아, 진짜 참고로 제가 안 시켰습니다. 에?
에?
야, 네 얼굴 빼봐.
아, 오! <laughs> 이거지!
<laughs> 얼굴. 에?
동화가든 원조 짬순. 맛집 향기 냄새. 137번째에서 10번째가 됐다. 감사합니다. 오. 순두부 젤라또. 자, 먹자. 근데 하나 하길 잘했다. 나 다 못 먹었을 거야. 가보자구. It's me.
이거 약간 너 이 버전도 있어.
이게 더 예뻐. 감사합니다. 와우.
안녕히 계세요.
야, 조그만 해도 귀엽지?
응. Thank you. 우리의 커플
마시기.
머시기.
귀엽다.
응. 오늘 되게 예뻐. 색감이 너무 예뻐. 네, 지쳤습니다.
난 이제 지쳤어요, 땡.
땡빨.
난 지쳤어요, 땡.
땡빨.
비 온다.
에?
나 방금 한 대 맞았어.
한 대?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우.
네, 일부러 그냥 일반으로 해서 누룽지 하면 밀릴 것 같아서.
잘해. 뭐야, 나 손 왜 이렇게 까매?
주문하신 카스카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화질이 별로군. 맛있다?
음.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니.
핸드크림 발랐어. 오.
오.
색깔이 노래. 아이스크림 같다, 이거.
찰옥수수?
어. 그만 나. 와우.
야야, 감자전 맛있다.
오케이, 먹어. 맛있어.
맛있지?
응.
이번 정류소는 2박 6자.
비 오는 날 강릉. 나도 보여달라고. 나도 보여달라고.
안 떨어졌어, 베이비.
왜 못 꺼내?
약간의 호감은 있지 않을까요? 그런 거 좋아하는 게 아니고.
왜 이랬지, 우리?
<laughs>
제가 5,000원 쓰면은 됐을 텐데.
아, no no no. 우산에 돈 쓰는 게 제일 아까워. 그치만 좀 많이 오긴 하는데.
비를 즐겨!